EBS 장학퀴즈 제육기 기장원전 소개합니다. 원종배, 우희진. 노란색 테이블 곽수영.
와, 바나나다.
빨간색 테이블 조재영.
우와, 맛있겠다.
파란색 테이블 임지훈.
야, 파도다.
그리고 초록색 테이블 최형우.
예. 자, 오늘 각오들이 정말 대단하시죠? 자, 이분들 끝까지 열여섯 개의 문제에서 어떤 분이 우승하실지 여러분도 함께 풀면서 어, 결과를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십오 끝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이, 이게 너무너무 높습니다. 어, 이 팔이 끝까지 닿을 정도로. 네, 완전 서서. 조성모 준비 출발. 더 이상 올라갈 높이가 없습니다.
도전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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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쉽죠? 하주
조성모 이 미터 이십오 센티미터의 재도전.
이 차 시도까지 있지 않습니까?
자식이.
늦은 시간까지 저희 에스비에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건강한 방송, 건강한 사회를 추구하는 저희 에스비에스는 더불어 사는 세상에 따뜻한 힘이 되고자 구십구 년 한 해 동안 희망을 이야기합시다 캠페인을 펼쳐나갑니다. 이십일 세기를 선도하는 선진방송 에스비에스는 새로운 문화 창조의 주역으로서 온 국민에게 기쁨 주고 사랑받는 방송, 언제나 희망과 감동을 전하는 방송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에스비에스는 방송위원회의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우리는 방송의 주인이 국민임을 명심하고 공영방송으로서 정직한 언론의 역할을 수행하며 다양한 계층의 여러 시민들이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콘텐츠를 제작해 사회적 공익과 국민의 권익 증진에 이바지한다. 우리는 인권을 존중하고 사회 정의와 민주 질서를 옹호하며 사회 각층의 다양한 의견을 반영해 불편부당한 공정방송에 힘쓴다. 우리는 편성, 보도, 제작의 독립과 자율, 그리고 책임을 기반으로 국민이 참여하는 열린 방송을 지향하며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최선을 다한다.
우리는 사회 갈등을 조장하는 지역주의와 집단 이기주의를 배제하고 사회적 약자 보호에 노력해 지역 계층 간 통합에 앞장선다. 우리는 남북이 대화와 협력을 바탕으로 민족화합과 평화통일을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한다. 우리는 세계의 균형 발전으로 인류의 복리를 도모하는 일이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국제사회가 공동으로 추구해야 할 가치에 대한 공감대 형성을 위해 노력한다. 우리는 신속 정확한 보도와 품격 있는 프로그램으로 사회와 문화에 기여하는 전문인임을 깨달아 투철한 윤리의식을 스스로 다지며 이를 행동으로 실천할 것임을 밝힌다.
글자 사가 들어가는 말에는 사과, 사자, 사진 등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그럼 끝으로 글자 사가 들어가는 노래 들으면서 오늘 여기서 헤어지고 안녕!